자, 오늘 이 새벽 우리 보실 말씀 열왕기상 15장 말씀입니다. 자, 열왕기상 15장 말씀을 우리가 새벽에 함께 보시겠는데요. 많은 왕들의 이름이 이제 계속해서 쭉 나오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아사왕 분열 이후에 최초의 종교개혁을 단행했던 그런 왕입니다. 그런데 바아사와 이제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왕인 바아사와 전쟁을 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아람을 대신 의지하다가 이를 책망하는 선지자를 가두는 또 그런 잘못을 하기도 하지요. 또 북이스라엘에서는 바아사가 이미 왕이었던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에게 반란을 일으키면서 새로운 왕조가 또 들어서게 되는 장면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열왕기상 15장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제15장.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왕 18째 해에 아비암이 유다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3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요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비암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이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라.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사는 날 동안 전쟁이 있었더니 아비암과 여로보암 사이에도 전쟁이 있음이라. 아비암의 남은 사적과 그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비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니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제20년에 아사가 유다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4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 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냇가에서 불살랐으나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그가 그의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을 여호와의 성전에 받들어 드렸으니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이더라.
아사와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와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남은 은금을 모두 가져다가 그 신하의 손에 넘겨 다메섹에 거주하고 있는 아람의 왕 헤시온의 손자 다브림몬의 아들 벤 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가 있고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도 있었느니라. 내가 당신에게 은금 예물을 보냈으니 와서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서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벤 하닷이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욘과 단과 아벨 벳 마아가와 긴네렛 온 땅과 납달리 온 땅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를 건축하는 일을 중단하고 디르사에 거주하니라. 이에 아사 왕이 온 유다에 명령을 내려 한 사람도 모면하지 못하게 하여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가져오게 하고 그것으로 베냐민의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남은 사적과 모든 권세와 그가 행한 모든 일과 성읍을 건축한 일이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그는 늙음하게 발에 병이 들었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조상 다윗의 성읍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왕 둘째 해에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한지라. 이에 잇사갈 족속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그를 모반하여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에서 그를 죽였으니 이는 나답과 온 이스라엘이 깁브돈을 에워싸고 있었음이더라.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바아사가 나답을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고 왕이 될 때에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으니 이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로 말미암음이며 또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더라. 나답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와 이스라엘의 바아사 왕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음이라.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디르사에서 모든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24년 동안 다스리니라. 바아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주의 전을 찾아 전심을 다해 예배하고 또 마음을 들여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열왕기상 이 말씀을 묵상하고 또 읽다 보면 정말 많은 왕들의 이름들이 쭉 나옵니다. 가뜩이나 읽어도 돌아서면 잊어버리는데 왕들의 이름은 또 왜 이렇게 많은지, 그리고 또 그 사람의 이름은 또 그 사람인 것 같고 저 사람이 이 사람인 것 같고 굉장히 헷갈리는 그런 듯한 말씀을 느낄 때가 있지요. 그러나 그 이름이 그 이름 같다고 해서 야, 이제 이거 말씀 못 읽겠다 하고 덮어버리지 마시고, 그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안에 담겨 있는 무슨 일을 했는지, 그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무엇을 중심으로 보고 계시는지 우리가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함께 말씀을 읽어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는 이제 네 명의 왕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됩니다. 남유다에는 아비암과 그리고 아사왕, 북이스라엘은 나답과 바아사, 요 네 왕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왕들의 이야기가 쭉 나오는데 그 왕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어떻게 정치를 했다, 무슨 일을 했다, 그런 기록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이면에는 그 일을 하게 됐던 마음의 이유들, 그리고 그 상황을 어떻게 판단하고 있는지에 대한 마음들이 그 안에 담겨 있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역사의 흐름 속에 어떤 마음으로 이런 일들을 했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서서 그 일들을 했는가. 그러니까 영적인 기록, 믿음의 기록으로 우리가 성경을 봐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각 왕들의 모습과 그 안에 어떤 마음들로 이 일들을 행했는지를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자, 유다 왕 아비암은요, 3년 동안 통치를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많이 흔들리는 그런 모습, 그런 마음을 보게 됩니다. 르호보암의 아들이었던 이 아비암은요, 많은 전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전쟁을 이어가는 동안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은 없었다는 겁니다. 싸움은 많이 하는데 그 두려움 앞에 서게 되는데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 싸움을 하는 게 아니라 자기 힘으로 병거를 의지하여 군사력을 의지하여 자기의 힘으로 싸워나가려고 하는 모습이 많았던 것이죠. 그래서 이 성경의 저자는요, 그런 아비암의 모습을 보고서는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않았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윗이 늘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었던 그 모습과 기준 삼아서 그러지 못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어서 아사왕. 아사왕은 41년을 통치를 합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회복했던 그런 왕입니다. 우상을 제거했고요, 산당들을 파괴했고요, 음행한 것들을 다 몰아냈습니다. 심지어는 그의 어머니가 가지고 믿고 있었던 그 우상들까지도 제거할 만큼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을 회복하려고 했었던 그런 왕입니다. 신앙을 개혁하고 종교 개혁을 일으키며 하나님 앞에서 순결함을 되찾고자 했던 그런 왕이지요. 그래서 성경은 그런 아사왕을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다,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자, 이어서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이제 나오지요. 먼저 보면 나답 왕. 이 나답 왕은 여로보암 1대 여로보암 왕의 아들입니다. 2년밖에 통치를 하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냐? 그 아버지 여로보암의 죄를 그대로 답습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아버지의 우상을 그대로 따랐고 금송아지 우상과 거짓 선지자들의 그 제사 제도를 그대로 지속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에서 멀어지게 되는 그런 통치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다 결국 반란이 일어났고 바아사에 의해서 2년 만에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자, 이어서 바아사 왕이 새로운 왕조로 등장을 하면서 이제 통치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나답 왕을 죽이고 이제 본인이 왕이 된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서 볼 때는 이 여로보암과 그의 아들 <clears throat> 나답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고자 하는 통로로 이 바아사를 세웠는데, 그래서 그들을 멸하시고 새로운 왕을 세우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통로로 쓰임을 받았지만, 이 바아사는 어떻게 했느냐? 정작 자신도 여로보암과 똑같은 죄를 답습하는 그런 길을 가고 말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중요한 것은 이 사람이 무엇을 했느냐, 이 사람이 어떻게 통치를 했느냐, 이 사람이 어떤 힘을 가지고 이 일들을 감당했느냐, 하나님은 그걸 보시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 열왕기상 15장 말씀에서 계속해서 반복하듯 나오는 말씀, 그게 기준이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그의 마음이 여호와 앞에 합하였는가, 온전했는가, 그 마음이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느냐 아니냐, 주님은 그것을 보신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이 얼마나 잘 통치했고 얼마나 부국강성하게 나라를 잘 일으켜 세웠냐, 얼마나 훌륭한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 주님은 그거 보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의 판단 기준은 달라요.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있는가? 그의 거룩함을 지켜나가고 있는가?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고 있는가 아닌가? 주님은 그거 하나 보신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도 역시 평가 기준은 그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얼마의 위치와 얼마나 많은 부와 얼마나 많은 일을 행했냐, 이건 사람들이 평가할 일인 것이지요. 주님이 우리를 보실 때의 평가는 그 마음의 중심이 얼마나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복하며 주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가 아닌가, 주님은 그것을 보시고 거기에 기준을 삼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 눈으로 다시 성경을 봤을 때 아비암은 능력은 많았지만 그 마음은 하나님께로 향한 왕은 아니었던 거예요. 그런데 아사 왕은 완벽하지는 않았습니다. 허점도 많았지요. 그런데 그 마음은 하나님께로 합하여지고 향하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나답 왕, 죄의 길을 그저 답습할 뿐이었던 것이고, 그것을 심판하고자 세웠던 바아사 왕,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은 받았지만 역시 죄의 길로 답습하며 똑같이 빠져들고 말았던 것입니다. 마음의 방향이 주님께로 향하냐 아니냐에 따라 주님은 판단하는 것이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 말씀에 비춰볼 때 오늘 이 새벽 우리의 마음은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 우리 그것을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아비암처럼 문제 앞에서 흔들리는 마음일 때가 있지요. 그런데 문제 때문에 흔들리는 것은 아닙니다. 그 마음이 흔들리기 때문에 문제 때문에 흔들리는 것처럼 보여지는 것이, 진짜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아사왕처럼 완벽하진 않아도 그의 마음이 하나님 안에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서의 인정을 받고 그의 삶을 붙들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예배와 말씀의 자리를 회복하고 우리 안에 정결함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기쁨 가운데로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나답과 같은 죄의 흐름을 끊어버리고 바아사처럼 일이 아닌 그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의 기쁨으로 또 주님의 원하시는 그 방향 가운데로 우리의 삶을 드리고 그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그 믿음의 결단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흔들리는 시대 속에서 많은 유혹이 우리에게 있지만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로만 견고하게 하여 주시도록 우리에게 기도하겠습니다. 다른 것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시는 그 말씀에 한 가지라도 순종할 수 있는 그 믿음의 결단이 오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말씀과 기도의 제목 붙잡고 우리 같이 기도하면서 주님께 나아가시겠습니다.